오늘은 공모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일단 공모주 그 캘린더를 보시면요. 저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 날인데 십일월은 이렇게 끝났고요. 십이월 보시면은 첫 주에 아무것도 상장을 안 하죠. 두 번째 주에도 원래 이제 오름 테라퓨틱이 이 정도에서 상장을 하려고 그랬는데 상장을 철회했어요. 네, 돈을 많이 이제 못 받을 것 같다 해가지고 철회해버려서 일 주, 이 주, 거의 뭐 삼 주까지는 상장주가 없어요. 삼 주 첫째 주에 백트가 나오는데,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한 달 동안은 거의, 아, 위츠 상장 이후에 한 달 동안 거의 위츠 말고는 상장 일반 주식이 없는 그런 이제 기현상을 보게 되는데요. 일단 그 위츠, 그 뭐죠? 오름 테라퓨틱에 대한 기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제가 못 받을 바에야 아이피오 미루는 대어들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오름 테라퓨틱부터 보면은, 어, 상장을 철회했다. 내년에 아이피오를 재추진하겠다. 네. 굉장히 그 높은 공모가로 그 신청을 했는데 수요 예측이 별로였나 봐요. 그래서 회사의 가치를 평가받기 어려운 상황임을 고려한다. 아, 이게 되게 웃긴 얘기죠. 예, 이번 달에는 뭐 회사 가치 평가를 어려, 그 제대로 평가를 못 받고, 뭐 다음 달, 내년에는 제대로 평가받고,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? 회사의 본질은 크게 변하지 않아요. 예, 회사의 본질은 크게 변하지 않죠. 뭐 바이오 데어라고 뭐 써져 있는데, 뭐 일상인가? 일상에서 뭐 문제가 생겼다죠. 오름 테라퓨틱의 신약 파이프라인인 유방암 치료제 오알엠 오공이구가 임상 일상에서 중대한 이상 사례가 보고됐다. 임상이 중단됐다. 예, 이게 본질이에요. 이 회사의 본질은 이겁니다. 근데 뭐 본질적으로 뭐 가치를 평가를 못 받아서 내년에 상장하겠다는 게 되게 웃긴 얘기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종합적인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, 공모주 한파에 증시 입성 연기하는 아이피오 뭐 예정 기업들이 있다. 그래서 K뱅크는 내년에 또 상장을 한다고 아, 폼을 잡는데 좀 웃긴 거죠. 그래서 뭐 여러 기업이 있습니다. 뭐 에이아이, 인슈어, 뭐 아이티 공작기계, 뭐 종합보증, 뭐 어, 인터넷은행 있는데, 어, 상장 당일 공모주 주가 상승률 보시면, 예, 올해의 일 분기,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가 완전히 그냥 직전 직후로 떨어져서 결국에는 마이너스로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이제 공모주에 투자를 많이 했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지만, 이게 그 시장 자체가 건전하게, 건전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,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. 예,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업들이 상장 당일날 거의 뭐 도박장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부작용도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이제 아무나 상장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야 돼요. 그런 인식이.
그래서 뭐 이제 타이밍을 보고 있다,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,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, 눈치 싸움 해봐야 별거 없을 거예요. 예, 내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국 그 공모주 시장은 이미 그 끝이 났고, 예전처럼 그, 그 막무가내로 그냥 무작위로 상장을 해도 아무나 그냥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먹던 그, 예, 시기는 끝났어요. 그건 끝났고, 앞으로 이제 상장을 해도 상장 당일날 뭐 이렇게 폭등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자주 있지는 않을 것이다. 이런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웬만한 뭐 대여가 아닌 이상. 그래서 이제 더더욱 지금 위츠한테 주목을 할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위츠는 이제 육천사백 원인가 아마 상장을 했을 거예요. 어, 다시 보겠습니다. 기억이 안 나서. 위츠 상장가가 육천사백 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뭐 몇 주가 지났죠? 잠시만요. 거의 뭐 이 주? 이 주 가까이 지났는데도 예, 육천사백 원의 두 배 이상이에요. 두 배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그 기업의 경우에는 굉장히 건전하게 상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건전하게 상장을 했다. 공모가를 육천사백 원에 예, 해가지고 상장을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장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되죠. 예, 문제가 안 되고, 예, 개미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요. 좋은 거예요. 근데 돈도 못 벌지, 일상 실패, 일상이었나요? 일상을 실패했는데 중대한 문제가 생겼는데 뭐 몇만 원에 상장을 하고 몇천억이 풀고 이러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바이오를 사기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위츠 보세요. 그냥 자기 펀더멘털에 맞게 상장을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지금 두 배 이상의 가격으로 유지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더더욱 위츠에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위츠 같은 경우에는 어, 최근 기사 뭐 이브이 완속 충전기도 공동 개발한다. 예. 그래서 굉장히 건실한 회사다. 규모는 작지만 건실한 회사예요. 예. 우리나라 시-, 그 시장 수준에 봤을 때는 굉장히 수준에서 봤을 때 건전한 회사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금 현재는 무주공산이에요. 예, 위츠 말고는 우리가 공모주 뭔가 이렇게 건덕지를 찾을 때, 예, 지금 뭐 공모주가 가장 식지 않은 주식은 위츠밖에 없거든요. 위츠 말고 뭐가 있냐 이거죠. 예, 오르면 이제 상장 철회해가지고, 어, 앞으로 한 달간은 별다른 상장 일정도 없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날 상장하는 위츠 다음에 상장했던 뭐 교보, 디비금융 이런 스팩주들도 상장 당일날 떴죠. 시세를 내줬고, 다음 주에 넣고 다다음 주에 키움, 그다음에 케이비 쪽에서 이제 스팩이 나오는데, 아, 요런 것도 한 번씩 먹을만 하겠죠. 이제 그 다음 주에 이제 뭐 백트, 뭐 온코, 온코 모시기 이렇게 나오는데 요 두 개는 이제 별로 모르겠고, 예, 백트 이것도 이제 그냥 시덥지 않은 회사예요. 시덥지 않은 회사고, 고만고만 주식이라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아요. 지금 뭐 이 주식들이 어떻게 된다라고 판단은 못 하겠고요. 일단 앞으로 일, 이 주 동안 예, 공모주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. 공모하는 게 없어요. 예, 상장하는 게 없기 때문에 예, 오직 위츠다. 그래서 이제 수요일 날 제가 저번 어, 수요일이었죠. 며칠 전 천억 이상을 찍게 되면은 앞으로 전망이 밝다라고 했는데 천팔백에 그 천팔백억의 거래대금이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가가 만 삼천 원 정도인데요. 만 삼천 원 정도. 그래서 뭐 가격이나 거래대금은 좀 빠지고 있어요. 빠지고 있지만 여전히 삼백억대거든요. 요즘 삼백억이면은 많이 나오는 겁니다. 네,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아주 죽지만 않는다면은 가격이 유지가 되거나 한번 큰 시세가 날 수 있다. 근데 그게 하루짜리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일만 원에 근접했을 때는 사실 뭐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. 위츠 같은 거는. 대신 이제 변수가 있죠. 네, 십이월 중에 이변이 없어야 돼요. 십이월 중에 무슨 테마가 갑자기 생긴다든지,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라든지 초전도체라든지 뭐 대왕고래, 이런 테마는 우리가 하루 전까지만 해도 아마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. 네. 초전도체 테마 처음에 들어올 때도 당일 아침에 이제 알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큰 테마, 돌발 변수가 있지 않는 이상은 위츠한테는 좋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아마 전고점을 터치하거나 돌파를 시도하거나 아니면 돌파해서 쭉 날아가거나 그 셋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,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고, 현재 그 상장 후에 전고점은 이만 삼천팔백 원입니다. 아, 현재 주가랑 비교했을 때 거의 뭐 이제 두 배 가까이, 칠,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요. 어, 이 만, 만 원대 초반 가격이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, 그리고 이게 오래 유지가 되면 될수록 이게 시세가 나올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자세히 보시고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.